안녕하세요, 이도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신년운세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띠별 운세 중에 용띠분들 시간인데요.
네.
자, 나이를 좀 불러드릴게요.
네네네. 네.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서른여섯 살이 되시는 용띠분들.
네. 네. 서른여섯 되신 분들은 하반기까지는 괜찮아요. 하반기까지는 괜찮은데 상반기로 간다고 하면 조금 힘들어질 수 있는 반면에 바람이 좀 불고 찬바람이 불면 그때 되면 좀 많이 힘들어지는 시기, 금전적으로도 많이 막힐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그럼 용띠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해가 바뀌면서 약간 삼재 영향은 조금 있을 거다.
네. 네, 그렇죠.
어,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마흔여덟 살이 되시는 용띠분들.
어, 마흔여덟 살 되시는 용띠이신 분들은, 어, 눌삼재라고 해서 건강 쪽으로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초기에 잡을 수 있는 병도 자기도 모르게 지나가거나 아니면 자기 고집 때문에, 예, 고집 때문에 만약에 더 큰 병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건강 쪽으로 많이 좀 조심해야 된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음, 음. 병원을 미리 갔으면은 잡을 수 있는 건데, 아, 괜찮겠지 하고 안 가시다 보면은,
네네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칼도 안 될 수 있는 그런 병인데도, 예, 크게 그냥 개의치 않고 있다가 큰 병이 될 수 있는, 탈을 될 수 있는, 그렇게 될 수 있는 띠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수술대에 굳이 올리지 않아도 되는 병이고.
그렇죠. 네네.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육십 세가 되시는 용띠분들.
네. 육십 세 되시는 분들은 땅으로 해서 많이 부정이 많이 끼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사, 예, 사주마다 틀리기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땅으로 해서 많이, 어, 손해를 많이 보거나 그런 경우가 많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어, 땅. 어, 보통 원래 이게 이제 뭐 땅 문서나 뭐 이런 거를 얘기하실 때는 조금 이득을 보실 거라고 원래 좀 얘기들이 많이 나오시는데.
네네네네. 이득을 보려고 했는데, 예, 그게 잘 안 되거나 아니면 땅값이 더 내려가거나, 예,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어, 아, 좋습니다. 용띠분들도 선생님께서 나이대별로 또 이천이십삼 년도 운세를 이제 또 간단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뭐 어찌됐든 간에 이제 돌아간 시간은 돌릴 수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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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을 또 한번 응원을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어, 용띠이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삼재라고 해서 그렇게 너무 걱정은 하지 말아 주시면 좋겠고요.
꼭 굳이 자기가 안 풀린다고 하고, 하고 찝찝하거나 하면 어, 자기가 원하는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띠를 떠나서 자기 사주팔자에 끼이는 액운, 액운 때문에 그런 것이기 때문에 사주팔자에 따라서 다 틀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일 대일로 상담을 해야지만이 조금 그런 거를 해소할 수 있다.
네. 네. 삼재라고 해서 다 삼재풀이를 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삼재풀이를 꼭 해야 되는 분들도 있고 하지 않아도 되는 분들 있기 때문에, 예, 상담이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이도령이었습니다.